150번도 힘들어하는 것 같긴 한데 151은 좀 월등히 쉽고 150번 얼른 슉 읽어봐. 길이를 다 쓸 수 있지. 여기까지 길이 얼마?
3분의 2 루트 3.
3분의 2 루트 3?
그랬던 것 같아요.
여기의 길이는 2 그러면?
네.
그럼 1대 루트 3이 되지.
네.
그럼 특수각이네. 여기 몇 도? 30도?
30도.
됐어? 얘도 30도 아닌가? 애초에 그 처음에 길이 이것 때문에.
네.
됐어? 그럼 빼봐 몇 도에도? 30도?
네.
다 30씩. 까지는 됐어?
네.
너무 연하다. 안 돼, 어쩔 수 없어. 자, 이제 문제 보면 어쨌든 우리가 보통 보는 게 <laughs> 여기가 1로 가는 거잖아.
네.
네.
그지? 근데 이게 좀 조심해야 할 게 이게 원의 호 위에 있는데 저기의 길이가 일단 저 직사각형 항상 길이가 몇 대 몇으로 나와야 돼.
1대 루트 3.
네.
그럼 혹시 AB의 길이가 여기가 A면 이게 루트 3A가 되어야 되는 거잖아.
네.
자, 근데 하나 더. 이게 A라 치잖아? 그럼 여기도 뭐가 될 것 같아? 아까 위에 각도 때문에
아,
루트 3A가 돼야 돼.
네.
될까?
네.
네.
혹시 얘가 루트 3이니까 여기를 뭐라 쓸 수 있으면 쟤네들 다 더한 게 아까 아직 쓰면 안 돼. 밑변의 길이니까 저거 1 루트 3이다. 하기에는 저 꼴랑지 C1, C2를 알기 어려워.
네.
그래서 이제 어떤 짓을 하냐면 제가 원 위의 점이니까 이것도 쉬워하지 않을 수 있지. 원의 중심이 약간 이게 이 정도인지 얘 딱 가운데 아닌 거 알지? 원의 중심이 저기 B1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까 오른쪽에 있을까?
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 약간 아주 이렇게 코딱지만큼 오른쪽에 있는 거야. 그냥 보기 편하게 쓴 거지. 왜 그건 당연히 알걸. 여기 남아있는 거 절반만큼 있어야 될 거 아니야?
네.
됐어? 자, 그러면 이렇게 그은 게 원의 뭐야?
반지름.
반지름. 됐어? 얼마?
루트 3.
됐니?
네.
여긴 A지.
네.
어딘지 봤어? 여긴 A. 여기 나왔어. 그럼 여기까지 길이를 문자로 쓸 수 있지 않냐?
루트 3 마이너스 A 제곱.
루트에 3 빼기 A. 이 정도면 그래도 귀엽지.
네.
약간 지금 고난도인데 뭐. 됐어?
네.
야, 여기까지 그럼 길이를 뭐라 쓸까? 잘 봐봐. 놓치면 안 돼? 이 길이랑 얘랑 같았던 거잖아, 원래.
네.
그러니까 여기만의 길이는?
루트 3A 마이너스.
그렇지. 아까 맨 처음에 B2, C2가 루트 3을 했잖아. 루트 3에서 쟤를 뺀 게 되는 거야. 3 빼기 A제곱 이렇게.
이해됐어?
네.
저렇게 한 이유가 뭐냐? 이게 아까 원의 중심이라며.
네.
그럼 여기까지 길이가 뭔데?
반 루트 3.
응, 이거랑 이걸 더한 게 반지름인 거지. 그래서 A에 대한 식이 나와. 됐어? 쓰긴 쓸게. 루트 3a 더하기 루트 3a 두 개니까 두 개라 쓸까? 2 루트 3a 마이너스 루트에 3 빼기 a 제곱이 얼마라고? 루트 3이라고 반지름. 됐어? 야, 이거 넘기고 넘어오면 되는 거잖아. 계수가 좀 짜증날 뿐이지 제 모양 괜찮은 거야. 넘어오면서 이런 루트 3 묶어버릴게. 그럼 2a 빼기 1이 왼변이 되고 오른변이 이렇게 되는 거 혹시 보여?
네.
제곱할 거지. 되게 괜찮게 나올 텐데 얼른 제곱해봐. A 금방 나오지? 1 사라져. 아니 3 사라져. 상수항이. A 뭐 나옴?
13, 12.
이게 바로 하자. 1이었던 게, 아까 A1 표현이 1이가. 아이고 1이 아니구나 얘들아. <laughs> 2였던 길이가 A로 가는 거 아니야?
네.
그럼 2였던 길이 A 13분의 12로 가는 거야. 그럼 1이었던 게 13분의 6으로 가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네.
그럼 공비는?
69분의 36.
됐어?
네.
초항 구해야 할 차례. 초항 여기. 내가 근데 아까 치면 이게 내 각이 30도라 했잖아. 보고 있음? 그러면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건 1도 아니야. 아까 저기 위에 구해놔가지고. 됐어?
네.
여기 중심을 그으면 요렇게 하고 요렇게 그었단 말이다. 그럼 여기 몇 도일까?
50.
60도. 모양 갖다 하면 안 돼. 분명히 원주각이고 여긴 중심각이니까. 됐어? 여기 60도지?
네.
된 거 맞아?
네.
우리가 지금 요 활꼴을 따로 구할 거거든. 활꼴을 뭐라 하지? 번호 1번이라 할게. 힘들어 죽겠다.
네.
활꼴 1번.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을 그냥 2번이라 할게. 따로 구하기 어렵고. 초항에서 많이 실수하길래. 됐음?
네.
자, 삼각형 넓이 얼마? 아까 여기 E1, D1의 길이가 3분의 4루트 3 밑변 높이 2지 곱하기 2분의 1에서 빼기로 1번 빼고 2번 뺀다.
3. 네. 네.
1번 활꼴은 부채에서 정삼 빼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근데 잘 봐봐. 저 정삼하고 보고 있어? 보라랑 이 분홍이랑 넓이 어때?
같아요.
똑같아.
네.
이해되니?
네.
지금 우리가 1번하고 2번을 더한다는 게 애초에 저 모양 자체가 1번 더하기 2번을 뺄 거잖아.
네.
듣고 있니?
네.
그 녀석을 그냥 이 부채 한 방으로 구해 되냐고.
네.
됐어? 그냥 이거 부채꼴, 부채꼴. 됐지?
네.
반지름 얼마짜리 부채꼴?
루트 3.
2분의 1 R제곱 세타 3분의 파이 조심. 됐어?
네.
네.
3분의 4 루트 3에서 약분하면 2분의 파이 뺀 걸로 답을 얼른 내봐.
네.
그 공비 아까 역수해서 계산해서 1 빼기 저거니까 역수 곱해가지고 얼른 해봐. 이게 분자가 169인데 밑에가 되게 더러웠던 이유가 이 통분돼서 뭐 6을 해야 되는 그 어떤 색이라서 되게 더러운가 봐. 이게 답을 꼭 내봐봐.